천육백삼십칠 년 일월 삼십일, 한강의 공기는 산산조각난 유리처럼 피부에 와 닿았습니다. 삼전도, 급히 세워진 단상 위에서 한 임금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평범한 왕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유구한 왕국의 통치자, 조선의 인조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앞에는 청나라 황제를 상징하는 깃발과 사신들이 서 있었습니다. 인조는 그들 앞에서 삼배구고두례를 올렸습니다. 바람이 침략자들의 용 깃발을 휘날리게 했고 그 소리는 마치 조롱하는 웃음소리 같았습니다. 인조는 세 번 절하고 아홉 번 머리를 조아리는 삼배구고두례를 강요당했습니다. 그의 이마가 얼어붙은 땅에 닿을 때마다 왕국의 영혼 한 조각이 부서져 내렸습니다. 짧은 거리에서 그의 두 아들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총명하고 선견지명이 있던 형 소현세자는 돌처럼 굳은 얼굴로 그 광경을 바라보며 이미 그 대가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계산하고 있었습니다. 무인의 기질을 지닌 동생 봉림대군은 다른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공기 중의 얼음이 아닌 자신의 피 속에 흐르는 얼음을 느꼈습니다. 열일곱 살 소년의 심장에 차갑고 단단한 분노가 자리 잡기 시작했고 그 감정은 평생 녹지 않았습니다. 이 참혹한 굴욕의 순간은 세 남자의 삶을 결정짓는 사건이 되었고 한 세대의 비극이 싹트는 독이 든 우물이 되었습니다. 왕국은 이 상처에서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의 수치가 아들의 유산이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국의 땅에 포로로 잡혀간 왕자가 망가진 인간이 아닌 민족적 복수의 화신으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피로 불명예를 씻어내는 것이 가능할까요? 아니면 복수를 추구하는 것이 오히려 오점을 더 깊게 할 뿐일까요? 이것은 훗날 효종이 되는 바로 그 동생 봉림대군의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실패를 만회하기 위한 평생의 비밀스러운 집념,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한 국가의 부서진 정신을 치유하려 했던 북벌이라는 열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결코 완전히 실현되지 못한 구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효종을 움직인 그 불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그 잔혹했던 겨울의 눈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이야기는 항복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있었던 오만에서 시작됩니다. 수백 년간 유교 전통에 젖어 있던 조선 조정은 좁은 렌즈를 통해 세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의 충성심은 수세기 동안 그들이 우러러본 위대한 문명 강국, 명나라를 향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만주족은 장벽 너머에 문명화되지 않은 기마민족, 북쪽의 오랑캐에 불과했습니다. 명이 무너지고 만주족이 일어나 청을 세웠을 때 조선은 고개 숙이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명예의 문제, 문명 그 자체를 수호하는 일로 여겼습니다. 인조는 쿠데타를 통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정통성은 항상 취약했으며 그의 성격은 불안감과 편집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국가의 군대가 방치되고 준비되지 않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명분을 외치며 항전을 주장하는 강경파 신료들에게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만주족을 멸시하며 오판했습니다. 그들은 이들이 단순한 약탈자 부족이 아니라 잘 훈련되고 조직적이며 야망에 찬 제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자존심은 눈가리개였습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겨울 만주족의 침략이 시작되었을 때 그것은 전쟁이 아니라 폭풍이었습니다. 수년간의 전쟁으로 단련된 청나라 군대는 무서운 속도로 한반도를 휩쓸었습니다. 완전히 허를 찔린 인조와 조정은 수도를 버리고 산성인 남한산성으로 피신했습니다. 그들은 높은 성벽이 자신들을 보호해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그들은 틀렸습니다. 그 요새는 그들의 감옥이 되었습니다. 사십칠 일 동안 그들은 포위되었습니다. 추위는 무자비한 적이었습니다. 식량이 떨어졌습니다. 굶주리고 얼어붙은 병사들이 탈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신하들은 논쟁을 벌였고 일부는 명예를 위해 자살적인 최후의 항전을 권했으며 다른 이들은 백성을 전멸로부터 구하기 위해 실용적인 항복을 간청했습니다. 우유부단하고 겁에 질린 인조는 의로운 분노와 비참한 절망 사이를 오갔습니다. 그는 적군뿐만 아니라 자신의 결함 있는 성격과 조정의 경직된 이념에도 갇힌 사람이었습니다. 성벽 밖에서는 나라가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청군은 자비를 거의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을은 불탔고 수만 명에서 많게는 오만 명에 이르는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왕과 조정이 성벽 뒤에서 명분의 의미를 토론하는 동안 나라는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그것은 더 이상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전멸이냐 굴복이냐였습니다. 인조는 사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는 무릎 꿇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리하여 삼전도에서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조선은 청의 조공국이 되어야 했습니다. 몰락한 명나라와의 모든 관계를 끊고 청의 연호를 사용하며 매년 막대한 양의 곡물을 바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가장 고통스러운 대가는 인적이었습니다. 왕의 아들들인 소현세자와 봉림대군이 인질로 넘겨져야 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가 순종한다는 담보물이자 조선을 새로운 주인에게 묶어두는 인간 쇠사슬이었습니다. 청의 수도인 심양으로 가는 길은 그들의 이전 삶에 대한 장례 행렬과도 같았습니다. 명예와 자유를 박탈당한 두 왕자는 이제 포로였습니다. 심양에서의 삶은 그들을 두 명의 매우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놓을 용광로가 되었고 결국 비극으로 치닫게 될 충돌의 길로 그들을 몰아넣었습니다.
그들은 지정된 거처에서 끊임없는 감시를 받으며 살았습니다. 고국으로 보내는 모든 편지는 검열되었고 모든 방문객은 감시당했습니다. 그들은 화려한 죄수였으며 그들의 무력함을 강조할 뿐인 형식적인 예우를 받았습니다. 왕위 계승자인 소현세자는 현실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조선의 미래가 새로운 지배자를 이해하는 데 달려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는 교류를 택했습니다. 그는 만주어를 배우고 그들의 관습을 연구했으며 도르곤과 같은 영향력 있는 청나라 왕족 및 관리들과 관계를 구축했습니다. 그는 청나라가 단순한 오랑캐가 아니라 아시아의 새로운 힘의 중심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조선의 생존이 맹목적인 반항이 아니라 지적인 적응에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새로운 사상을 위한 통로이자 두 세계를 잇는 다리가 되었습니다. 소현세자는 청나라가 수도를 베이징으로 옮긴 뒤 그곳에서 활동하던 예수회 선교사 아담 샬 폰 벨을 만났습니다. 그는 천문학과 수학 등 서양 학문을 배웠습니다. 그를 통해 소현은 서양 과학과 천주교를 접했습니다. 그는 매료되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새로운 기술과 사상을 유교에 대한 위협이 아니라 자신의 나라를 강화할 수 있는 도구로 보았습니다. 그는 조선이 속국이 아니라 현대적이고 회복력 있는 국가가 되는 미래를 그렸습니다. 그의 포로 생활은 지적으로 강렬하게 성장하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앞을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봉림대군은 뒤를 돌아보고 있었습니다. 그는 오직 삼전도의 굴욕만을 보았습니다. 형이 적들과 어울리는 동안 봉림은 침묵 속에서 분노를 삭였습니다. 그는 형의 외교를 일종의 협력으로, 그의 호기심을 그들의 유산에 대한 배신으로 여겼습니다. 그는 필요한 것 이상으로 만주어를 배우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는 활쏘기와 검술을 연마하며 자신의 몸을 무기로 만드는데 날들을 보냈습니다. 청에 대한 그의 증오는 그의 정체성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그는 복수의 꿈을 꾸며 살았습니다. 그의 침묵은 공허한 것이 아니라 맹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한편 조선의 인조는 망가진 인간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치세는 항복의 수치로 영원히 낙인 찍혔습니다. 그는 파벌과 편집증으로 가득 찬 조정을 다스렸습니다. 그리고 이 편집증은 그의 아들들, 특히 소현과의 관계를 좀먹기 시작했습니다. 종종 자신들의 이익을 잇는 신하들을 통해 걸러진 심양의 보고들은 왜곡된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들은 세자가 만주족과 너무 가까워지고 있다고 속삭였습니다. 그가 그들의 방식을 받아들이고 있으며 자신의 아버지보다 청나라 황제에게 더 충성하고 있다고 암시했습니다. 불안정한 인조에게 이러한 속삭임은 가장 깊은 두려움을 확인시켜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소현의 실용적인 외교를 생존 전략이 아니라 개인적인 질책으로 보았습니다. 어쩌면 아들이 자신이 실패한 곳에서 성공하여 적들의 존경을 얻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생각이었습니다.
이 생각은 견딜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삼전도에서 무릎 꿇었던 수치심은 자신의 후계자를 향한 어두운 분노로 변질되었습니다. 인조는 자신과 닮은 침묵 속에 불타는 증오를 품은 아들 봉림을 편애하기 시작했습니다. 봉림이 고국에 보낸 편지들은 충성심과 슬픔의 선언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는 청나라 정치와 서양 과학에 대한 소현의 보고와 극명한 대조를 이루었습니다. 봉림은 예측 가능했지만 소현은 낯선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심리적 균열은 커졌습니다. 심양의 두 형제는 멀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미래를 껴안고 다른 한 명은 과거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의 아버지는 자신의 후계자가 반역자라고 서서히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비극의 무대가 마련되고 있었습니다. 이 깨진 가족 안에서 권력은 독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삶은 더 이상 통치에 관한 것이 아니라 가장 위험한 상대가 자신의 혈육인 생존의 체스 게임이었습니다. 팔 년간의 긴 포로 생활 끝에 왕자들은 마침내 천육백사십오 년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소현세자는 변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조선의 왕자가 아니라 비전을 가진 정치가였습니다. 그는 아담 샬에게서 받은 망원경, 시계, 천주교 서적, 서양 책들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는 자신이 배운 것을 공유하고 이 새로운 지식을 사용하여 왕국을 개혁하고 강화하기를 열망했습니다. 그는 조선을 굴욕의 어둠 속에서 이끌어낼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비극적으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와의 재회는 심양의 그 어떤 겨울보다 차가웠습니다. 인조는 나라의 미래에 대한 아이디어로 가득 찬 아들을 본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경쟁자를 보았습니다. 그는 외국의 방식에 물든 남자, 어쩌면 자신을 몰아내기 위해 청과 밀약을 맺었을지도 모르는 아들을 보았습니다. 그는 소현이 가져온 서양의 진귀한 물건들을 흥미가 아닌 깊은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보았습니다. 그에게 그것들은 아들의 타락의 상징이자 불충의 증거였습니다. 궁궐 안의 긴장감은 숨이 막힐 정도였습니다. 왕은 아들과의 만남을 오랫동안 거부했고 만났을 때도 그들의 대화는 짧고 적대적이었습니다. 소현이 팔 년 동안 키워온 희망은 아버지의 차가운 분노 앞에서 시들어버렸습니다. 왕의 불쾌감을 감지한 조정은 세자를 외면했습니다. 구원자가 되기 위해 돌아온 남자는 왕따처럼 취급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돌아온 지 불과 두 달여 만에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소현세자가 병에 걸렸습니다. 병은 갑작스럽고 격렬했으며 짧았습니다. 어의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었습니다. 공식 기록에는 그가 급병으로 사망했다고만 적혀 있으며 실록에는 시신이 검게 변하고 일곱 구멍에서 피가 흘렀다는 등 이상한 묘사가 남아 있습니다. 한 어의의 목격담에는 그의 머리가 부어오르고 사지에 검은 반점이 덮여 있었다고 하는데 이는 전형적인 중독의 징후였습니다. 인조의 반응은 아마도 가장 유력한 증거일 것입니다.
왕위를 이을 후계자를 잃은 것에 대한 거창한 애도는 없었습니다. 그의 의심스러운 죽음에 대한 조사는 없었습니다. 대신 왕은 소름 끼치고 부자연스러울 정도로 성급하게 행동했습니다. 그는 세자에게 걸맞은 장례 의식을 거부하고 신속하고 간소한 매장을 명령했습니다. 마치 소현의 존재를 가능한 한 빨리 지워버리고 싶은 것 같았습니다. 소현이 중국에서 가져온 벼루는 그가 죽기 직전 아버지와의 언쟁 중에 왕이 아들의 머리를 내리치는 데 사용되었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마지막 일격이 벼루였든 독배였든 그것을 이끈 손은 왕의 편집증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비극은 소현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인 민회빈 강씨는 강인한 정신력의 소유자였습니다. 남편의 죽음과 왕의 냉담함에 망연자실한 그녀는 정의를 요구했습니다. 그녀는 진실을 밝히려 했고 왕이 총애하는 후궁 조귀인이 음모를 꾸몄다고 공개적으로 비난했습니다. 그녀의 슬픔은 그녀를 대담하게 만들었지만 인조의 조정에서 대담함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후궁의 속삭임과 자신의 들끓는 죄의식에 불을 지핀 인조는 며느리의 진실 추구를 자신의 권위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며느리에게 분노를 돌렸습니다. 그는 그녀가 자신의 어린 아들을 왕위에 앉히려는 반역을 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 혐의는 폭군의 두려움에서 비롯된 잔인한 날조였습니다. 소현세자의 아내인 민회빈 강씨는 남편이 세상을 떠난 이듬해 천육백사십육 년 반역, 누명을 쓰고 사약을 받았습니다. 그녀의 어린 세 아들, 즉 인조 자신의 손자들은 외딴 제주도로 유배되었고 그곳에서 두 명은 곧 병과 방치로 사망했습니다. 셋째이자 막내는 목숨을 건졌지만 평생을 그늘 속에서 살았습니다. 이 잔혹한 숙청으로 인조는 첫째 아들의 온 가족을 조직적으로 파괴했습니다. 그는 소현이 대표했던 미래를 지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공백 속으로 둘째 아들이 들어섰습니다. 형이 경멸당하고 형수와 조카들이 파괴되는 동안 침묵으로 일관했던 봉림대군이 공식적으로 새로운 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그는 안전한 선택이었습니다. 청에 대한 그의 들끓는 증오는 왕 자신의 해결되지 않은 수치심을 편안하게 반영했습니다. 그는 새로운 사상으로 아버지에게 도전하지 않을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아들이었습니다. 봉림의 등극은 조용하고 침울한 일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왕자가 꿈꾸는 자리에 올랐지만 상상할 수 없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왕위는 이제 그의 운명이었지만 그것은 형의 피로 얼룩진 왕좌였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원하는 아들, 희망보다는 증오로 정의되는 아들이 됨으로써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새로운 지위를 받아들였을 때 몇 년 전 심양의 눈밭에서 했던 맹세는 더 이상 개인적인 탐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한 국가의 비밀 정책이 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천육백사십구 년 인조는 실패, 편집증, 그리고 피의 유산을 남기고 죽었습니다. 그의 아들 전 봉림대군이 효종으로 즉위했습니다. 그가 물려받은 왕국은 정신적 충격을 받았고 수년간의 전쟁과 조공으로 궁핍했으며 정치적으로 분열되어 있었습니다. 조정은 독사들의 소굴이었고 생존은 침묵과 신중한 충성에 달려 있었습니다. 소현세자의 죽음의 그림자가 모든 것 위에 드리워져 감히 다른 길을 꿈꾸는 자에게 무언의 경고를 보냈습니다. 효종은 이중생활을 하는 왕으로서 통치를 시작했습니다. 외부 세계, 특히 항상 지켜보고 있는 청나라 조정에게 그는 모범적인 신하였습니다. 그는 정해진 공물을 제때 보냈고 충성의 메시지를 담은 사신을 파견했으며 주군이 요구하는 모든 의례를 충실히 따랐습니다. 그는 순종적인 신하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이 평온한 표면 아래 비밀스러운 폭풍이 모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모든 통치기간, 모든 정책, 모든 임명, 세금으로 걷어들인 모든 쌀 한 톨은 오직 하나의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목표에 바쳐졌습니다. 바로 북벌이었습니다. 북벌로 알려진 이 계획은 그가 소년 시절에 했던 맹세의 정점이었습니다. 그것은 북쪽으로 진군하여 청에 도전하고 복수의 대전쟁으로 삼전도의 굴욕을 씻어낼 수 있는 군사기계를 만들기 위한 비밀 국가 프로젝트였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존재 이유였습니다. 수줍고 분개하던 왕자는 차갑고 끈질긴 분노에 사로잡힌 왕이 되었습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쇠퇴해 있던 조선의 군대를 조용하고 체계적으로 재건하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는 송시열과 같은 뛰어난 학자를 그의 수석학자로, 이완을 그의 군사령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들은 그와 마찬가지로 뿌리 깊은 반청 감정을 공유하고 명예는 오직 무력을 통해서만 회복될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비밀리에 새로운 군대를 양성하는 느리고 힘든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효종은 어영청을 확대하여 이만 명이 넘는 정예 부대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북쪽 국경과 서해안 일대의 요새들을 정비하고 방어망을 강화했습니다. 그는 비밀리에 대포와 조총을 수입하고 서양식 화포 기술을 참고하여 군대의 화력을 강화했습니다. 그는 군역법을 개혁하여 가용 병력의 풀을 확대했으며 이미 존재하던 속오군 제도를 기반으로 노비와 천민까지 포함하는 광범위한 징병 체계를 강화했습니다. 국고는 이 비밀스러운 전쟁 준비에 쏟아부어졌습니다.
모든 자원이 군사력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이는 이미 청나라 조공의 부담 아래 고통받고 있던 백성들에게 엄청난 압박을 가했습니다. 그러나 효종은 가차 없었습니다. 그는 그들의 고통을 국가적 구원이라는 더 큰 목표를 위한 필요한 희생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자신의 복수라는 꿈을 위해 피를 흘릴 것을 요구하는 왕이었습니다. 그의 집념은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는 궁궐의 사치를 멀리하며 검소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지도를 살피고 군사훈련을 검토하며 지휘관들과 전략을 짜는 데 날들을 보냈습니다. 그의 사생활은 그의 비밀 전쟁에 잠식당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준비하는 군주였으며 공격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는 감긴 용수철이었습니다. 그는 청나라의 약점, 즉 내분이나 불안정의 순간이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는 사방에서 동맹을 찾았습니다. 그는 중국 남부의 명나라 충신 가문들과 접촉하여 공동 공격을 조율하고자 했습니다. 그는 청의 요청에 따라 아무르강 일대의 러시아와의 전투에 조선군을 파견했습니다. 이를 통해 조선군은 실전 경험을 쌓고 청의 전력과 전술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완벽한 순간은 오지 않았습니다. 순치제와 이후 섭정 도르곤의 유능한 통치 아래 청나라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대신 힘을 공고히 했습니다. 명나라 충신들의 반란을 진압하고 광활한 중국 대륙에 대한 지배력을 확고히 했습니다. 기회의 창이 진정으로 존재했다면 그 창은 닫히고 있었습니다. 청은 너무나 강력해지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왕위에 오른 지 십 년, 효종은 여전히 기다리고 여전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군대는 준비되었고 요새는 견고했지만 적은 더욱 강했습니다. 이중 생활의 엄청난 긴장감이 그를 짓누르기 시작했습니다. 왕은 건강하기로 유명했지만 집착의 무게 안에서부터 닳아 없어지고 있었습니다. 심양의 추운 시절 그를 따뜻하게 해주었던 증오의 불길이 이제 그를 삼키고 있었습니다. 그의 북벌의 꿈은 그저 꿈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훌륭한 검을 만들었지만 그가 배려했던 용은 너무 거대해져 버렸습니다. 일부 신하들은 조용히 그의 계획의 현명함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백성의 고통과 국고의 고갈을 보았고 이 복수를 위한 탐구가 그만한 가치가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것이 고귀한 대의인가, 아니면 아버지의 수치라는 기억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던 정신적 충격을 받은 한 남자의 집착인가. 천육백오십구 년 봄, 십 년간의 끊임없는 준비 끝에 효종의 얼굴에 작은 종기가 났습니다.
그것은 쉽게 치료될 수 있었어야 할 사소한 질병이었습니다. 효종은 얼굴에 난 종기를 치료하던 중 갑작스러운 출혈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구체적인 원인은 논란이 남아 있습니다. 몇 시간 만에 만주 벌판으로 대군을 이끌고 나아가는 꿈을 꾸었던 그 강인한 전사왕이 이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불과 마흔 살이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과 함께 북벌의 꿈도 쓰러졌습니다. 그가 공들여 만든 거대한 군대는 결코 배치되지 못했습니다. 그가 비축한 무기들은 녹슬도록 방치되었습니다. 국가적 복수를 위한 웅대한 전략, 그의 통치기간 전체의 중심 목적은 하룻밤 사이에 증발해버렸습니다. 그의 아들이자 후계자인 현종은 다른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조정은 분열되었고 나라는 지쳤으며 청나라는 전성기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북벌 계획은 조용히 그리고 영구히 폐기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비극적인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효종의 평생에 걸친 탐구의 본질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국가의 명예를 회복하기 위한 고귀하고 애국적인 노력이었을까요? 아니면 정신적 충격에서 비롯된 깊은 개인적 집착이었을까요? 일부 역사학자들은 북벌이 결코 현실적인 군사 계획이 아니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그것이 사실상 훌륭한 정치적 전략이었다고 말합니다. 공동의 적과 거대한 국가적 프로젝트를 만듦으로써 효종은 아버지의 통치를 괴롭혔던 분열적인 정치 파벌들을 통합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석에서 전쟁에 대한 끊임없는 준비는 그 자체로 목적이었습니다. 그것은 대규모 군사개혁을 정당화했고 이는 결과적으로 군주제를 강화했습니다. 그것은 정신적 충격을 받은 조선의 엘리트들에게 목적의식과 자부심을 주었으며 그들의 반청 감정을 불안정한 정치적 반발이 아닌 국가가 승인한 프로젝트로 돌릴 수 있게 했습니다. 달성할 수 없을지라도 복수의 꿈은 국가를 건설하는 강력한 도구였습니다. 그것은 조선이 정치적으로는 종속되어 있으면서도 문화적, 정신적 독립성을 유지하며 심리적으로 저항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 관점은 아마도 이야기의 중심에 있는 깊은 개인적 비극을 너무 미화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효종은 단순히 정치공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가 무릎 꿇는 것을 지켜본 어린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이국 땅에서 증오를 키운 인질이었습니다. 그는 더 총명하고 미래지향적이었던 형이 아버지의 편집증에 의해 파괴되는 것을 곁에서 지켜본 동생이었습니다. 그의 복수를 위한 탐구는 그 자신의 정체성, 그리고 그의 가족의 어두운 과거와의 복잡한 관계와 깊이 얽혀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정의와 복수 사이의 얇은 경계선을 마주하게 합니다. 효종은 삼전도에서 백성들에게서 빼앗긴 존엄성을 회복하고 거대한 잘못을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길은 대립과 유혈의 길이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엄청난 희생을 요구하는 길이었습니다. 그의 형 소현세자는 다른 비전을 제시했었습니다. 소현의 길은 적응의 길, 적에게서 배우는 길, 새로운 사상과 기술을 통해 내부로부터 국가를 강화하는 길이었습니다. 그것은 시끄러운 응징보다는 조용한 회복력의 길이었습니다. 소현의 방식은 조선을 더 번영하고 안정적인 미래로 이끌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의 아버지와 보수적인 조정이 받아들일 수 없는 길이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너무 얽매여 있었고 상처 입은 자존심에 눈이 멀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새로운 미래를 건설하려 했던 아들보다 과거의 유령과 싸우겠다고 약속한 아들, 봉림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궁극적으로 아무데도 이르지 못한 십 년간의 긴축과 집착을 선택했습니다. 효종의 비극은 자신의 감옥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었던 한 남자의 비극입니다. 그는 심양에서 풀려났지만 자신의 기억과 아버지의 수치심의 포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굴욕으로 상처 입은 왕국을 물려받았고 상처를 치유하려 하기보다 고통의 근원을 되갚아치기 위해 검을 가는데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는 성공적으로 군대를 재건하고 백성들에게 자부심을 심어주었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국가의 자원을 고갈시키고 궁극적으로는 헛된 것으로 판명된 영구적인 비밀 전쟁 상태로 나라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비극의 고전적인 원형인 복수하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가문의 명예에 묻은 얼룩을 씻어내기 위해 평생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그 얼룩은 전쟁으로 씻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의 영혼에 새겨진 심리적 흉터였습니다. 아마도 진정한 구원은 만주로의 승전행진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명나라나 청나라 둘 중 하나와의 관계가 아닌 조선 고유의 강점에 의해 정의되는 새로운 정체성을 단련하는 어렵고 내적인 작업에서 왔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현이 그의 빛이 꺼지기 전에 엿보았던 미래였습니다. 효종의 이야기는 강력한 경고성 이야기로 작용합니다. 그것은 복수의 추구가 비록 정의로운 곳에서 태어났을지라도 어떻게 세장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것은 개인과 국가를 똑같이 삼켜버릴 수 있으며 그들을 쓰라림과 갈등의 순환에 가둘 수 있습니다. 그는 십 년 동안 통치했지만 여러 면에서 그는 평생을 왕자로 살았으며 열일곱 살 소년이 자신의 세계가 무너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던 그 전투를 영원히 계속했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국가적 자부심과 저항의 상징인 위대하고 애국적인 왕으로 기억됩니다. 그리고 그는 실제로 그랬습니다. 그는 자신이 믿는 대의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엄청난 의지와 헌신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야기는 또한 매우 우울합니다. 그것은 결코 싸우지 못한 전쟁, 결코 얻지 못한 승리, 결코 이루지 못한 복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는 운명이 혹은 현명함이 결코 허락하지 않은 단 하나의 순간을 위해 평생을 준비했던 왕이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잊혀지지 않는 질문을 안게 됩니다. 심각한 굴욕에 직면했을 때 진정한 회복의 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효종의 길인 불타는 응징의 추구일까요? 아니면 소현의 길인 더 어렵고 덜 영광스러운 이해와 적응, 그리고 내적 성장의 길일까요? 이 깨진 가족의 역사는 복수가 강력한 서사를 제공하기는 하지만 종종 그 꿈꾸는 자를 삼켜버리는 꿈이라는 것을 시사합니다. 존엄성은 전쟁터에서 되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것은 내부로부터 한 조각, 한 조각씩 다시 세워져야만 합니다. 효종은 아무것도 정화하지 못했습니다. 그가 쌓은 수치심은 외부의 적이 아니라 그 자신의 집안에 있는 유령이었기 때문입니다.